자, 우리 첫 번째로 김유정 씨의 프리포즈 포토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 기자님들께서 잘 보일 수 있도록 좌우측을 천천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다음으로 초정탄산수 김유정 팬사인 중 하나인 초정리 광천수를 물과 탄산 외에 어떤 것도 함께 사인을 마친 초정탄산수를 기자님들께 예쁜 빛으로 함께.
네, 안녕하세요. 초정탄산수 모델 김유정입니다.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우리 포토콜.